오늘 새벽 전남 장성의 한 요양병원에서 불이 나 스물한 명이 숨졌습니다.
에서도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숨진 희생자 대부분은 거동이 불편한 고령 환자들이었습니다.
고령 환자들이 주로 머무는 이런 요양병원에 불이 나면 안타깝게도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꽉 막힌 통유리 구조여서
창문이 작아 빠져나가기 어려웠고
피난 통로에 쇠창살을 설치한 곳 일 층에 방화문이 없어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나올 만큼
이 쇠창살 때문에 구조대가 창문으로 바로 안으로 진입하는 게 어려워서
대부분 유독가스 질식사였습니다.
해마다 증가하는 우리나라 화재 사고, 화재의 양상 또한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요양병원의 경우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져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 년 이후 우리나라 건축물 화재 이십구만 이천이백육십구 건 중 사망자는 이천구백구십육 명인데 반해 요양병원 화재는 총 오백팔십육 건 중 사망자는 칠십칠 명으로 화재 건수 대비 사망자 비율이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일반 건축물에 비해 사망자 수가 월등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건물에 비해 요양병원 화재는 왜 인명피해가 큰 걸까요?
부산소방재난본부에서는 요양병원에서 대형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을 분석해봤습니다. 첫째, 화재 초기 현장 대응이 미흡했습니다. 연기와 불을 보고 당황해 일일구 신고가 지연되거나 초기 진압 실패, 또 환자의 대부분이 거동이 불편해 신속한 대피가 어려웠는데요. 둘째, 설치된 피난시설 활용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병원에는 계단이나 구조대가 대부분 설치돼 있지만 거동이 불편한 환자의 특성상 스스로 사용하기 어렵고 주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야간의 경우에는 환자의 대피를 보조할 근무 인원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또 계단으로 대피할 경우 많은 시간이 소요돼 신속하게 피난을 하지 못해 화재에 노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셋째, 환자를 보호하고 무단 이탈을 막기 위해 설치된 출입문 잠금 장치나 창문에 설치된 방범창은 소방관의 신속한 진입을 방해해 인명구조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합니다. 이런 이유로 요양병원 화재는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째, 무엇보다도 노인들과 함께 생활하는 근무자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무자는 화재 초기 일일구 신고부터 초기 진화, 그리고 환자 대피까지 짧은 시간에 신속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병실 환자에게 큰 소리로 화재 사실을 알리고 동시에 일일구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신고 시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건물 주소나 화재 상황을 알려줘야 합니다.
둘째, 그 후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을 이용해 화재를 진화해야 하는데요. 이때 연기로 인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방연 마스크 착용은 필수! 그리고 다른 층으로 연기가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방화문은 꼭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입원 환자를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대피시켜야 합니다. 신속한 대피야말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환자의 특성에 따라 거동이 가능한 환자는 계단을 이용해 지상 일 층 또는 옥상으로 대피하도록 안내하고, 거동이 불편해 스스로 피난이 안 되는 환자는 계단보다는 구조대나 대피 공간을 활용해 피난하도록 해야 합니다.
평소 근무자들이 환자의 특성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신속한 대피가 가능할 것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화재 시 환자와 늘 함께 생활하는 근무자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야간의 경우 더 위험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야간에는 근무자가 부족해 초기 대응이 더 문제가 많은데요. 야간의 경우 민첩하고 활동력이 높은 근무자를 우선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각 층 근무자가 서로 협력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임무를 부여해 반복 훈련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에서 피난시설을 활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다고 했는데요. 요양병원 피난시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네, 요양병원의 경우 입원한 환자의 대부분이 고령으로 거동이 불편해 스스로 계단이나 구조대를 이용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연기나 열기가 들어오지 않는 구조로 된 층별 대피 공간을 마련하면 좋은데요. 부산소방재난본부의 피난 시뮬레이션 결과 수직 피난이 총 십오 분 육 초가 걸리는 데 반해 수평 피난은 사 분 삼십사 초로 무려 세 배 이상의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수평 피난, 층별 대피 공간의 효과가 큰 것이죠.
이천십오 년 건축법 개정으로 요양병원에 층별 대피 공간을 반드시 설치할 수 있도록 개정됐죠?
네, 그렇습니다. 계단을 통해 피난이 어려운 환자들을 그 층에서 신속히 피난할 수 있도록 하는 층별 대피 공간과 노대, 연결 통로 등을 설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소방재난본부에서는 층별 대피 공간의 세부 기준을 마련해 더욱더 안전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이전 기존에 운영해오던 요양병원들은 해당 사항이 없어 큰 인명피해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여러 병실 중 한두 병실의 출입문을 방화문으로 교체해 화재가 발생하면 대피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런 좋은 방법이 있었군요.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다시 한번 요양병원 관계자분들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요양병원에는 환자 보호를 위해 설치됐으나 구조 골든타임을 놓치게 하는 시설물이 많죠?
네, 그렇습니다. 부산소방재난본부 조사 결과 전체 요양병원 중 십오 퍼센트는 방범창이 설치돼 있고 복도나 출입문에 잠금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무려 삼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방범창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화재 발생 시 소방관들의 내부 진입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환자 안전을 생각하면 방범창이나 잠금장치를 모두 제거할 순 없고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방범창과 복도나 출입문에 설치된 잠금장치를 소방시설과 연동되게 해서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열리는 구조로 개선하는 겁니다. 그 외에도 소방관 진입창을 설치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창문에 방범창이 있더라도 자동으로 열린다면 소방관이 건물 내부로 빨리 진입할 수 있겠네요. 꼭 개선하면 좋겠습니다.
매년 증가하는 요양병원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 관계자들의 작은 관심만으로 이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관계자의 안전관리 의식 강화, 입원 환자와 요양병원 특성이 반영된 피난 대피 공간을 설치, 그리고 방범창 개선까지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근본적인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법 제도도 함께 개선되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으로 지켜내는 소중한 생명.
앞으로도 부산소방재난본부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부산소방재난본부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